Pattern Combine 도구는 두 개의 패턴을 하나의 패턴으로 합치는 도구입니다. 패턴을 합칠 때 고정측 패턴에 붙일 선들을 선택한 다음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선택한 선들이 초록색으로 표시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패턴에 붙일 선들을 선택한 다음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선택한 선들이 초록색으로 표시됩니다. 그리고 선택한 선들에서 패턴을 붙이는 기준점을 선택해줍니다. 이때 선택하는 순서는 관계없습니다. 두 개의 기준점을 선택하면 고정측에 패턴이 붙어서 노란색 파선으로 미리 보기를 볼 수 있습니다. 만족하는 결과가 나왔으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적용시켜줍니다. 패턴이 하나로 합쳐지며 식서가 하나로 수정됩니다. 선택한 선들의 길이가 달라도 선들의 접점을 찾아 패턴을 붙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식서 수정 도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